차는 우리가 지배한다. 다시 한번.
적들은 우릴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어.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행성에서 할 일은 끝났어. 곧 다음 목적지를 결정하겠다.
힘이 넘칩니다. 이제는 여왕님을 위협할 수도 있을 것만 같습니다.
잘 들어라, 자가라. 언젠간 너도 군단을 통솔할 수 있을 거야. 만약 지금 그럴 자신이 있다면 덤벼라. 하지만 이번 싸움에서 우리 둘 중 하나는 죽는다.
여왕님을 섬기며 배우겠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군단을 이끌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가르쳤지?
통찰입니다, 여왕님. 통찰을 가르치셨습니다.
군단은 강력하지만 힘만으로 군단을 이끌 순 없어. 나는 힘이나 수로 워필드를 제압한 게 아니야. 내겐 통찰력이 있었을 뿐이야.
명심하겠습니다, 여왕님.
내가 예전에 나였을 때 인간을 실험하라고 준 적이 있었던가?
있음, 형편없었음, 미개한 구조, 최악의 생물학적 적응력.
내가 테란이었던 거 알지?
희귀한 테란 개체, 사이오닉 잠재력 높음, 태생적 결함을 극복.
이제부터 인간을 상대로 한 실험은 없다.
그렇다고 하니 기쁨. 넬리스 행성, 표면의 고유 생명체 존재. 분열 갑충, 우아한 생존 방식으로 진화한 생물체. 분산된 신경계, 소멸 시 유체가 작은 생명체 두 개로 분열.
프로토스가 우리의 존재를 눈치채기 전에 분열갑충의 정수를 융합해라.
정수를 맹독충 유전자에 결합. 강화 맹독충 전투 준비 완료.
훌륭해. 프로토스에게 새 친구들을 소개시켜주자.
스코리아, 자원이 풍부한 화산세계, 적대지역. 맹독충 수천 마리, 용암에 둘러싸임. 극한의 환경이 진화를 유도함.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적응 방법 터득. 새로운 변종 탄생, 용암을 피해 언덕 위로 도약 가능.
그거 쓸만하군.
적응에 성공한 표본들 지상에 흩어져 있음. 수집해야 함. 자치령 채광기지, 광물 채취 중.
나도 보여. 새로운 맹독충을 한번 시험해보자.
정면 입구 방어 견고함. 맹독충 통과할 수 없음.
저 기지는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어. 이 맹독충이라면 기지를 돌아 뒤쪽으로 침투할 수 있을 거야.
제루스의 힘이 그대를 이리로 불렀다.
맹스크를 향한 분노가 날 이리로 부른 거야. 이곳에 저그와 함께 코라를 치겠어.
그대는 제루스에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최후의 전쟁이 다가온다. 시간이 없다, 케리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예언의 놀이개가 되진 않겠어.
하지만 복수를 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텐가.
무엇이든.
그렇다면 됐다.
대군주들의 눈으로 관찰하고 있는데 이 원시 저그는 정말 굉장해. 노화의 흔적이 없어.
모든 생물체는 노화합니다. 저그도요.
하지만 원시 저그는 각 개체의 정수를 먹고 산다. 끊임없이 진화를 하기 때문에 그들은 죽지 않아.
다른 원시 저그에게 잡혀먹기 전까지 말이죠.
맞아. 가장 강력한 포식자들은 상상 이상으로 오래 살았을 거야. 상상 이상으로 위험하고 말이지.
이곳이 우리의 고향입니까?
그래, 저그는 이곳에서 처음 진화했다.
마음에 안 듭니다. 이 물러 터진 세계보다 자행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그렇게 자신하지 마라. 제루스는 우리가 아는 그 어떤 세계보다 위험할 수 있어. 왜 나를 돕는 거지, 제라툴? 누구보다 날 증오해야 할 당신이.
젤나가는 그대가 군단의 지도자로 돌아가길 바란다.
당신의 그 미친 예언 따윈 믿지 않아.
그대가 믿지 않아도 좋다. 난 더 큰 선을 위해 행동한다. 그로 인해 우리 종족이 미움을 사버렸지만
자기 연민은 그만둬, 제라툴. 누구나 자신의 선택을 받아들여야 돼.
난 오래전에 받아들였다. 이 일이 끝나면 우리 종족에게로 돌아가 그들의 심판을 받겠다.
우린 모두 언젠가 대가를 치를 거야. 당신에겐 그날이 머지 않았군. 원시 저그를 어떻게 생각하지?
역동적, 다양함, 흥미로움, 엉망진창, 실패작.
원시 저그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각 개체가 더 강해지려고 끊임없이 진화하잖아.
원시저그, 수동적이고 즉흥적임, 일부 좋은 유전자, 훔칠 수 있음. 군단, 효율적이고 신중하게 발전함, 성공작.
무언가 느껴져. 아주 오래된 의식이 잠자고 있어.
음, 고대의 존재다. 초월체가 창조되는 걸 지켜본 원시 저그지.
그러니까 나보고 그걸 깨우란 말이지.
진정으로 제루스의 힘을 찾고자 한다면 고대의 존재가 필요할 것이다.
여왕님, 적 원시저그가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대가 고대의 존재와 이야기하는 걸 막으려는 것이다. 어떻게 하겠는가?
적들이 두려워하게 만들어야지. 언제나처럼.
그대는 제대로 가고 있다. 이제 나의 인도는 필요 없으니 나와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이다.
이게 바로 고대의 존재군.
이 생명체를 깨우려면 먹이를 줘야 합니다.
이곳엔 생체 물질이 많이 있어. 여기 사는 퀼고르를 처치하고 일벌레에게 그 고기를 채취하게 하는 거야. 채집을 마친 일벌레는 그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가지고 갈 거야.
그가 말하노라. 타락한 자가 내 영역을 침범하다니 이놈들의 육체를 삼켜주마.
경고. 한 무리의 원시저그 비행체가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뮤탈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대 합류 가능. 원시 수호군주를 처치해야 함.
원시 저그 병력이 주변에 결집하고 있습니다. 우릴 다시 공격할 것 같습니다.
올 테면 오라고 해.
네가 돌아왔다.
고대의 존재여. 나는 제루스의 힘을 얻고자 이곳에 왔다. 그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하겠다. 날 도와다오.
너의 군단에는 오래전 제루스로 온 타락한 젤나가 아몬의 징표가 남아있다. 그는 저그를 무기로 만들어 가져갔다. 그래도 우리 중 일부는 그의 눈을 피해 숨을 수 있었지. 우리는 번식했다. 순수함을 유지한 채. 우리의 힘을 원한다면 원시 저그가 되어야 한다. 순수해져야 한다.
여왕님, 왜 고대의 존재를 깨우셨는지요? 그것의 힘은 여왕님을 능가합니다.
고대의 존재가 바로 제루스의 힘을 얻게 해줄 열쇠야. 그의 지식이 필요해.
우리를 공격하진 않을지요?
테란 세계에선 이런 걸 도박이라고 하지. 본능적으로 감이 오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렇군요. 제임스 레이너가 여왕님을 원래 형태로 바꾸겠다고 차행성에 온 것처럼 말이죠.
그래, 바로 그런 거야. 그런데 도박이라는 건 말이야. 가끔은 모두 잃기도 하는 법이야.
질문이 있나 보군.
원시 저그는 군단이 오염됐다고 한다. 타락한 젤나가 아몬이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는 정수를 훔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원했다. 그러나 우린 독립적인 존재였으므로 따르지 않았다.
그러자 아몬은 저그를 하나의 절대의지에 귀속시켰다. 저그는 정체성을 잃고 그의 노예가 되었지.
군체의식, 그게 아몬의 짓이었나?
그렇다. 강인한 원시 저그에겐 가혹한 운명이었지.
원시 저그 용납할 수 없음. 깨끗이 제거해야 함. 흔적도 남지 않게 파괴해야 함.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전장에서 원거리 공격을 하던 원시 저그, 그 원형은 히드라리스크임. 원시 저그 군단의 설계를 훔쳤음. 군단 이 행성에 도착한 지 겨우 몇 시간, 며칠, 벌써 복제됨.
아바투르, 지금 화난 거야?
용납할 수 없음. 군단의 힘, 상대의 강점을 흡수하는 능력. 원시 저그가 이 능력을 훔쳐가서는 안 됨.
걱정 마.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원시 저그를 우리 편으로 만들 테니.
너는 힘을 찾아 이곳에 왔다.
맹스크를 죽일 힘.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다오.
그 힘은 나보다도 오래되었다. 그걸 얻으려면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하지. 복수를 위해서 무엇을 희생할 수 있는가?
모든 걸.
그 힘을 느껴야 한다. 그 힘이 너를 부른다. 가봐라.
여왕님께서 도착했단 사실을 원시 저그가 알아챘습니다. 지금 여왕님 쪽으로 몰려옵니다.
아바투르, 네가 연구하고 있다던 그 생명체, 군단 숙주를 내게 보내라.
원시 정수를 사용해 적응했음. 식충을 생성하여 적을 처치해야 함.
이건 웅덩이잖아.
최초의 산란못이다. 태초부터 존재했지. 이 태고의 장소에서 저그가 태어났다. 이 안에서 하나의 정수는 여러 개로 나뉘었고 서로 먹고 먹히며 더욱 강해졌다. 그것이 최초의 저그다.
넌 힘을 얻는 대신 너 자신을 잃을 것이다. 진화해라, 변신해라, 초월해라.
그곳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음. 촉매 수용액이 여왕의 몸을 덮음. 여왕 충분히 강하지 않음.
여왕의 증오는 충분히 강해. 만약 살아남는다면 난 새롭게 태어난다. 예전 칼날 여왕보다 더 강해질 수 있어. 자가라, 군락지와 번데기를 지켜라. 내가 다시 태어나거나 죽을 때까지.
예, 여왕님.